최근 독일에서 발생한 대규모 은행 강도 사건은 개인 금고를 노린 치밀한 범행으로 현대 독일 역사상 최악의 은행 강도 사건 중 하나로 기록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현지 경찰은 이 범행이 치밀하게 계획된 지상 최대 무장 강도에 의한 전문 집단의 소행으로 판단하고 있으며 씨씨티비를 토대로 용의자들이 탄 검은색 차량의 행방을 추적 중입니다. 범인들이 범행 후 태연하게 주차요금 정산기에 동전을 넣는 모습이 포착되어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. 이들은 네덜란드 범죄 조직으로 추정되며 새벽을 틈타 독일 서부 겔젠키르헨의 한 저축은행 주차장을 통해 은행 금고실로 침입했으며 벽면에 커다란 구멍이 나 있고 특수 드릴로 콘크리트 벽을 뚫고 들어갔습니다. 바닥엔 파손된 개인 금고와 서류 등이 떨어져 있습니다. 우리 돈으로 오백억 원어치가 넘는 현금과 귀금속을 도난당했습니다. 현지 시간으로 지난 이십팔 일 밤부터 이십구 일 새벽 사이 강도들이 특수드릴을 동원해 금고 벽을 뚫고 들어와 삼천만 유로 한화로 오백억이 넘는 현금과 귀금속 등을 훔쳐 달아났습니다. 은행 앞엔 자신의 재산도 피해를 입었는지 확인하려는 시민들이 몰려들었습니다. 이번 사건으로 피해를 본 고객은 이천오백여 명, 개인 금고는 삼천이백여 개에 달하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. 은행 측은 고객이 맡긴 개인 금고 구십오 퍼센트가 파손됐다며 피해 고객들을 위한 전용 안내 전화를 마련했다고 밝혔습니다. 씨씨티비에는 이십구 일 새벽 차량 한 대가 마스크를 쓴 탑승자들을 태운 채 주차장을 빠져나가는 모습이 포착됐는데 이 차량 번호판은 은행에서 이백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하노버 지역에서 도난당한 번호판으로 확인됐습니다. 경찰은 범행 당시 은행 인근 주차장에서 커다란 가방을 든 남성 여러 명을 봤다는 목격자 진술 등도 확보해 용의자를 추적하고 있습니다. 특이사항 및 수사 현황. 태연한 도주 범행 후 도주 과정에서 복면을 쓴 강도 일당이 주차요금 정산기에 동전을 하나씩 넣으며 태연하게 주차비를 결제하는 모습이 씨씨티비에 포착되어 충격을 주었습니다.
범인들은 하노버에서 도난당한 번호판을 단 검은색 아우디 오디 알에스 육 차량을 이용해 도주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. 이 사건 외에도 최근 독일 노르트라인 베스트팔렌 엔알더블유주 내 본반과 할레헬 지역 은행에서도 유사한 금고 털이 사건이 보고되어 연쇄범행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. 현재 독일 경찰은 이 사건을 고도로 훈련된 전문 범죄 집단의 소행으로 보고 씨씨티비 분석 및 목격자 제보를 토대로 용의자들을 추적 중입니다. 최근 독일에서 발생한 대규모 은행 강도 사건은 개인 금고를 노린 치밀한 범행으로 현대 독일 역사상 최악의 은행 강도 사건 중 하나로 기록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현지 경찰은 이 범행이 치밀하게 계획된 지상 최대 무장 강도에 의한 전문 집단의 소행으로 판단하고 있으며 씨씨티비를 토대로 용의자들이 탄 검은색 차량의 행방을 추적 중입니다. 범인들이 범행 후 태연하게 주차요금 정산기에 동전을 넣는 모습이 포착되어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. 이들은 네덜란드 범죄 조직으로 추정되며 새벽을 틈타 독일 서부 겔젠키르헨의 한 저축은행 주차장을 통해 은행 금고실로 침입했으며 벽면에 커다란 구멍이 나 있고 특수 드릴로 콘크리트 벽을 뚫고 들어갔습니다. 바닥엔 파손된 개인 금고와 서류 등이 떨어져 있습니다. 우리 돈으로 오백억 원어치가 넘는 현금과 귀금속을 도난당했습니다. 현지 시간으로 지난 이십팔 일 밤부터 이십구 일 새벽 사이 강도들이 특수드릴을 동원해 금고 벽을 뚫고 들어와 삼천만 유로 한화로 오백억이 넘는 현금과 귀금속 등을 훔쳐 달아났습니다. 은행 앞엔 자신의 재산도 피해를 입었는지 확인하려는 시민들이 몰려들었습니다. 이번 사건으로 피해를 본 고객은 이천오백여 명, 개인 금고는 삼천이백여 개에 달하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. 은행 측은 고객이 맡긴 개인 금고 구십오 퍼센트가 파손됐다며 피해 고객들을 위한 전용 안내 전화를 마련했다고 밝혔습니다. 씨씨티비에는 이십구 일 새벽 차량 한 대가 마스크를 쓴 탑승자들을 태운 채 주차장을 빠져나가는 모습이 포착됐는데 이 차량 번호판은 은행에서 이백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하노버 지역에서 도난당한 번호판으로 확인됐습니다. 경찰은 범행 당시 은행 인근 주차장에서 커다란 가방을 든 남성 여러 명을 봤다는 목격자 진술 등도 확보해 용의자를 추적하고 있습니다. 특이사항 및 수사 현황. 태연한 도주 범행 후 도주 과정에서 복면을 쓴 강도 일당이 주차요금 정산기에 동전을 하나씩 넣으며 태연하게 주차비를 결제하는 모습이 씨씨티비에 포착되어 충격을 주었습니다. 범인들은 하노버에서 도난당한 번호판을 단 검은색 아우디 오디 알에스 육 차량을 이용해 도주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. 이 사건 외에도 최근 독일 노르트라인 베스트팔렌 엔알더블유주 내 본반과 할레헬 지역 은행에서도 유사한 금고 털이 사건이 보고되어 연쇄범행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. 현재 독일 경찰은 이 사건을 고도로 훈련된 전문 범죄 집단의 소행으로 보고 씨씨티비 분석 및 목격자 제보를 토대로 용의자들을 추적 중입니다.